요런 요런 느낌이야. <laughs> 나 쌉 하남자. 구독자 나보다 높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Camera check. Audio check. Alpha check one. 에디마크. 아유 씨. 그냥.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윤석원입니다. 네네네네. 오늘 음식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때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팔 일 점심 좀 지났을 때였어요. 갑자기 이제 독두한테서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야, 롯데리아에서 신메뉴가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너 요즘 좀 그 최신 유행에 좀 잘 못 맞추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혹시 이거 좀 먹어볼 생각이 있으면 한번 먹어보는 괜찮은 것 같네. 그래가지고 롯데리아의 신메뉴를 주문을 했습니다. 예, 근데 그 뭐 포스터 같은 거를 보내줬는데, 아니 그분 갑자기 성함이 기억 안, 그 프로듀서 유명하신 분, 나 혼자 산다에 나오고 그분께서 <laughs> 광고 모델을 하셨는데 굉장히 힘이 <laughs> 없어 보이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컨셉인가? 근데 그 문구도 졸라 힘이 없어. 뭐 신메뉴 점점 맛이 있어요 점점 뭐 이런 식으로.
화이팅!
여러분 요즘도 롯데리아 먹으면 지읒데리아를 누가 먹냐 이러면서 욕먹어요? 요즘도? 이제 좀 봐줘라. 이제 그만 욕할 때 됐잖아. 롯데리아 점바점이 심하다고? 점장 by 점장? 하긴 점장에 따라서 일하는 게 편해지냐 힘들어지냐 이거 좀 다르긴 하지. 상남자는 헤어롤 안 쓴다고? 나 쌉 하남자. 자, 그래서 오늘 주문한 메뉴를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대로 할까 그냥? 힙앤핫, 힙앤핫. 아, 뭐 발음이 안 돼. 힙앤핫. 힙 앤 핫 세트 팔천삼백 원인데 제로콜라 라지로 변경해서 이백 원 추가됐고요. 저는 감자튀김을 잘 안 먹기 땀시롱 화이어윙 두 조각으로 변경해서 천이백 원이 추가가 됐어요. 거기에 제가 항상 원래 이제 술 처먹고 집 들어오면 시켜먹는 메뉴가 있는데 포디엑스 불고기 버거 단품 예전에 리뷰했었죠. 이게 포디엑스다. 요거는 클래식 치즈버거인데 버터번이라는 옵션이 새로 생겼더라고. 버터번. 이거 사이드 새로 나온 게 있어. 꽈배기 시나몬이라고. 그거 천팔백 원. 지팡이 고소한 맛 S 사천 원. 콘샐러드 천팔백 원, 배달팁 삼천 원에서 총금액은 부가세 과세 물품과액 이천팔백 팔백십팔 원에 부가세 이천팔백 삼만 천칠백 원. 자, 먹어볼게. 일단 이거 화이어윙님. 음. 음. 아이고 따개비님 삼천 원 고맙습니다. 왜 메뉴 말씀해 주실 때 항상 화가 나 있나요?
따개비 삼천 원에 주실 때 항상 화가 나 있나요?
오해예요. 항상 화가 나 있습니다 저는.
음, 롯데리아 존맛인데? 솔직히 저는 오히려 버거킹을 잘 안 먹고 롯데리아 아니면 맥도날드 둘 중 하나인 것 같아. 가격 제외하고 어디가 제일 맛있냐고? 난 롯데리아. 어, 난 롯데리아 제일 많이 먹어요. 뭐 욕하려면 해! 요, 요, 욕은 하지 말아주세요. 아니 뭐 광고 필요 없고. 저 지금부터 일주일 동안 그 어떤 광고도 안 받겠습니다. 진심이에요. 근데 숟가락 안 좋냐? 아 진짜 좋. 아, 콘샐러드니. 음, 음, 음. 토네이도 안 시켰냐고? 어? 롯데리아의 토네이도 vs 맥도날드의 맥플러리. 그렇지. 신메뉴 먹어볼게요. 무슨 핑크색 고무줄이 졸라 들어가 있는데, 자, 요, 요거예요. 힙앤핫 버거 점점점. 근데 이게 뭐 색소가 들어가 있는지 포장지에 핑크색이 졸라 묻어나오더라고. 비주얼이 이거, 이거 뭐야? 요런 요런 느낌이야. 어 뭐야 이거. 아 근데 일단 치킨버거라는 거에서 마이너스 일 점, 뻑살이면 마이너스 오십칠 점. 역겹네 이거? 그 목, 목적어라 그러나? 제대로 좀 써주세요. 역겹네 이거가 이거가 뭐야? 이거야? 아니면 이거 이거야? <laughs> 후자면은 쳐내라 매니저. 매니저 없습니다. 음, holy moly guacamole.
엠에스제이 천 원이
아이고 엠에스제이님 오천 원 고맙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립니다. 저는 방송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드리는데 이렇게 오천 원이라는 큰 돈을 주시면 밥맛이 냠. 졸깃살 같은데? 봐봐요. 그치? 졸깃살 같지? 아 근데 이거 좀 이 핑크색이 사실 그렇게 막 식욕을 돋궈주진 않는다. 야채 맛이 달달해요. 설탕 탄 느낌인데? 음, 달달하이. 그리고 핑크색이 있고, 보시면은 핑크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거든. <laughs> 빨간색은 뭐고 핑크색은 뭘까? 나 좀 궁금해지는 상관이, 순간인데요? 어, 좀 생강같이 생겼다. 근데 이거 생강이었잖아? 나 오늘 밥상머리 뒤집어 엎었지. 그날은 못 참지. 매운 거는 막 그렇게 맵진 않은데? 그냥 매콤? 아 진짜 개 지읒 받침 라 생겼네. 갯라 생겼네. 개 잘생겼네 오타 아니면 개 족같이 생겼네 오타야. 후자면은 넌 여기서 살아남지 못한다. 천의 매니저. 매니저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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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많아 채소가 너무 많다고. 아 이건 좀 무리수 아닌가? 아 졸라 건강해지는 것 같네. 아니 저도 채소 뭐 즐겨 먹는데 사실 뭐 양배추도 좀 들어가 있고 이러, 이래야 되는데 그냥 뭐 당근 썬 거 그거 그거 핑크색 빨간색.
일단 패티는 쫄깃살이어서 마음에 듭니다. 좀 매콤해요. 근데 매콤한 게 패티에서 나오는 건지 그건 모르겠고요. 여기 채소 졸라 많아 지금. 와, 기분 좀 나쁠 것 같은데. <laughs>
정신 차려 정신.
근데 참 햄버거 사업이라는 게 채소를 많이 넣어도 지랄, 조금 넣어도 지랄. 햄버거 크기? 평범해요 그냥. 예, 그렇게 크지도 않고 뭐. 그래서 여기 들어간 채소 빨간 거는 좀 당근 같던데? 음, 아 당근 맞아요? 빨간 거는? 으. 핑크색은 비트? 나 당근은 좋아해. 당근 싫어하는 애들은 진짜 그냥 나 초딩으로 볼게. 오이면 몰라도 당근 싫어하는 애들은 아직 애, 애기다 애기. 아니, 돌개님 이천 원 고맙습니다. 드모 형도 이제 사십 일 다 되어가네? 몸무게?
돌게 이천 원 드머요.
당근 좋아하는 사람 있는지 처음 알았다고? 그럼 당근에 김밥 들어있으면 뭐 다 빼고 먹을겨? 어휴 어이구 어이구.
씨발.
아, 좀 매운데 이거 화이아윙이 매운 건가 아니면은 먹었던 버거가 먹은 건가? 자, 다음 버거 클래식 버거 먹을까 아니면 대한민국 최초 불고기 버거. 이게 대한민국 최초 불고기 버거라고? 이게 뭔 조시나 뱅뱅이야? 롯데리아가 대한민국 최초 불고기 버거라는 건가? 난 세계 최초인 줄 알았는데? 클래식 먼저 먹자고? 그래. 자, 클래식 치즈버거 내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졸라 깔끔해요. 그냥 생긴 거부터가 졸라 깔끔해. 그리고 뭔가 되게 어, 냄새가 개꼬랑내 똥꾸렁내 나는 게, 아이고 팝켓을 로브랄르 채널이 아이고 삼만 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폐쇄
채널 홍보는 아니죠? 구독자 몇 명이냐? 구독자 나보다 높.
조용히.
장난. 그리고 이게 새로 버터번이라는 게 나와가지고 음 클래식 치즈버거는 진짜 나 한국에 있는 치즈버거 중에 나는 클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버터번 차이 전혀 모르겠네. 좀 색깔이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좀 좀 더 누리끼리 한데. 빼달라고요? 냉. <laughs> 오, 정말 괜찮은데? 아. 와, 근데 여, 여자들 하루 종일 끼고 다니더라. 근데 그게 하나의 액세서리인 거야 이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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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클래식 치즈버거 진짜 잘 만들었다 진짜. 금방 뽕이 죽어서? 아니, 뿌린 상태로 뭐 스프레이나 이런 거 하면 되잖아. 냠. 근데 형님 요즘 롯데리아 왜 이렇게 자주 드십니까? 이몬 개소리야. 너무 죽어볼래 나에게? 와, 오늘 인중에 땀 왜 이렇게 나지? 오늘 풀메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풀메. 자, 마지막 버거를 먹기 전에 콘샐러드. 어, 배가 왜 이렇게 안 차냐 오늘 근데?
원래 화장 가끔 해요. 방송할 때. 또 달라. 선크림 또 바르잖아? 사람들이 어머 에드머니 오늘 완전히 미친 새끼고마이, 목만 빨갛고 얼굴만 허옇게 떠있고마이. 와, 진짜 포디엑스가 난 진짜 대박인 것 같아. 불고기 버거 중에 제일 맛있어. 광고 아닙니다. 아 진짜 이 패티랑 소스랑 위에 진짜 불고기 같은 이 조합이 졸라 맛있어. 나 포디엑스 그 먹어본 이후로 불고기 버거 먹고 싶으면 포디엑스만 먹어요, 진짜로. 자, 먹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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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디엑스 근데 씨지브이랑 그 법적으로 합의 다 봤나 보네. 포디엑스 처음 나왔을 때 씨지브이에서 롯데리아 고소한다 그랬거든. 내용 증명 보냈거든. 내용이 증명된 서류 말이야. 포디엑스 단점이 패티 위에 그 불고기가 이렇게 잘게 해가지고 올려져 있는데 가끔 그게 뭉쳐가지고 한 번에 쑥 빠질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 다음 입부터는 그냥 기분 확 더러워지는 거야. 음. 레알 고소했냐고? 고소 직전까지 간 걸로 알고 있어. 옛날에 그 기사가 있었어. 내가 옛날에 편집할 때 편집본에 그걸 캡처해서 올렸어요. 와, 아, 개별로야 진짜. 이름 왜 그렇게 지었어요 진짜. 아, 씨제이에 아예 포디엑스 법인이 따로 있어요? 아, 그 뭐, 뭐 그건가? 특허 이런 건가? 그럼 좀 꼴 받겠네. 그거 어떻게 근데 맛있는 걸. 법적인 건 두 분이서 알아서 뭐 하세요. 근데 그 뒤로 어떻게 된지가 궁금하네. 진짜 싸움 누가 이길까? 난 이게 솔직히 뭐 연예인 누구랑 누구랑 싸움 누가 이길까 이것보다는 이게 더 재밌어. <laughs> 뭐야 숙삭이. 천원 고맙습니다. 오늘 이대호 선수 롯데 은퇴식 했는데 롯데리아 드시네요? 은퇴 축하한다는 의미인가요? 아 그쵸. 저 개인적으로 또 팬이어가지고. 오. 이거 새로 나온 그 메뉴인데 요거가 이게 시즈닝이 또 시나몬 슈가 시즈닝 이거 같이 섞어 먹는 거래. 팩트 에드머만 롯데리아라고 함? <laughs> 아니에요. 내 옛날 롯데리아 영상들 댓글 봐봐. 자, 어, 맛있을까? 어우, 바로 졸라 떨어질 것 같은데. 먹었으면 음, 쫀득했으면 좋겠다. 음. 아니 좀 뻑뻑해요. 뻑뻑뻑뻑뻑뻑 뻑뻑한 편이고, 음, 좀 그러네. 이렇게 벌려서 하나씩 먹을 수도 있습니다. 한 줄씩. 두 줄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아, 지파이충 아까부터 지파이 먹어도 이지랄 해가지고 더 먹기 싫으네. 너 오 분간 감옥 갔다 와. 아유, 따개비님 삼천 원 고맙습니다. 따개비 같이 생기셨나요 혹시? 그럼 한 줄만 줄 수 있을까? 응, 네 얼굴. 시나몬을 이용한 사이드 메뉴는 교촌의 꽈배기? 시나몬 슈가 까매기? 까마가? 그게 맛있네 더. 이건 롯데리아가 졌다. 근데 햄버거는 롯데리아가 교촌보다 맛있어. 확실한 건. 차라봉! 따르르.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롯데리아의 신메뉴 힙앤핫 버거 먹어봤는데, 아, 씨, 가루들 진짜 이거 이거 안 되겠다. 아무튼 이 신메뉴 먹어봤는데 힙앤핫 버거 채소가 많은 게 장단점이야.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한데, 일단 패티는 졸기살이라는 거. 근데 이상하게 끝부분에 이게 뭐 진짜 부위를 어떻게 썼는지 모르겠는데 끝부분에 좀 살짝 이제 그 뻑살 결이 보이더라고. 처음 먹었을 땐 분명히 졸기살이었어. 아무튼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지극히 주관적으로 저는 이 신메뉴는 재주문 의사는 없습니다. 일단 치킨버거는 저는 일단 잘 안 시켜 먹어. 혼자 있을 때. <laughs> 코리마 아니겠죠.
이미 가지고 있어 우린 아름다운 색깔을. 색깔이 진해질 때까지 우린 매일같이 복잡하지 생각이. 일어나 꺼내봐 우리 안에 숨바꼭질 가지고 있어 우린 아름다운 색깔을.